창세기 십칠 장 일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 가운데서 일 절부터 육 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말씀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아멘. 오늘 이야기의 첫 부분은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굉장히 평범한 그런 이야기 같지만 아니요, 아주 특별한 의미를 담은 그런 표현입니다. 특별히 이 구십구 세라는 이 말에는요, 굉장히 많은 것이 들어있어요. 이건 굉장히 많은 것을 시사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아브라함이 백 세의 아들을 얻은 그 뒷이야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구십구 세가 우리한테는 어떻게 다가오느냐, 언약이 성취되기 전에 마지막 순간, 즉 거의 다 온 그때라고 그렇게 다가오지만, 그러나 아브라함한테 그렇지 않죠. 아브라함에게는요, 가장 어렵고 힘든 순간, 정말 지치고 막막한 그런 때, 이것이 바로 구십구 세입니다. 예, 지금 아브라함은요, 그의 삶에서 가장 어렵고 힘든 순간, 가장 캄캄하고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러한 절망의 순간에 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요, 바로 그 구십구 세를 말하면서 그런 상황에서 언약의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신앙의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유 목사님이 너무 시적이어서 그래서 별것 아닌 이 구십구 세에 너무 많은 의미와 느낌을 부여하면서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지만, 예, 말 성경은요 구십구 세를 특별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뭐라고 시작한다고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인 이십사 절 보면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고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구십구 세에 일어났던 특별한 이야기예요.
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 때, 즉 더 이상은 기다릴 수 없고 더 이상은 버틸 수 없을 것 같은 그 마음일 때, 그러니까 정말 다 끝난 것 같은 상황이죠. 마음으로는 이미 포기했습니다. 다만 겉으로 그냥 그렇게 공식적으로 말을 못했을 뿐인, 정말 그런 상황에 처한 언약의 사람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오늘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 순간이 정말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실은 그 순간이 언제냐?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거의 문 앞에까지 온 그때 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일 그때 여기서 포기한다면 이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건 너무 속상한 거예요. 바로 그 순간이 구십구 세 그 순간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순간은요, 우리한테는요, 마지막 시험이고요. 그리고 마귀에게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게 구십구 세예요. 우리한테는 마지막 시험이고 마귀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되는 것, 이게 바로 구십구 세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모든 순간을 다 잘해야 되지만 특별히 여러분 영적으로 이 구십구 세의 순간을 잘해야 합니다. 아무리 잘해왔어도요, 예, 구십구 세의 순간을 제대로 이겨내지 못하면요, 이건 정말 안타까운 실패예요. 이건 정말 속상한 그런 이야기가 되고 만다, 그 말이죠. 에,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 그것도 특별히 아주 중요한 관계, 그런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관계가 정말 중요한데, 그런데 안타깝게 실패한 모든 사람들의 공통적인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잘 참다가 마지막에 그만 참지 못하고, 이거예요. 대부분 다 그래요. 잘 참다가 그만 마지막에 참지 못하고, 예, 처음부터 실패하는 관계는 없죠. 예, 잘 하다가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하다가 마지막에 그만 이 구십구 세의 순간을 넘지 못하고 분노하고 포기하고 절망하고, 예, 관계를 단절하고 그렇게 실패해버린 이야기가 얼마나 많은지, 그래서 그 삶의 가장 아픔이 되고 마는 그런 이야기가 얼마나 많은지 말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언약의 삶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결정적인 순간, 이 구십구 세의 순간을 잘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 만약에 그러지 못하면요, 예, 이것이 성경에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 그 재앙을 말하는 깜부기 재앙과 메뚜기 재앙의 인생이 되고 마는 것이다. 성경에 보면요, 재앙 중에서 아주 많이 언급하는 게 뭐예요? 깜부기 재앙입니다. 메뚜기 재앙입니다. 근데 이게 뭐냐? 그렇죠. 다 키웠어요. 그런데 마지막 열매를 맺을 때 그게 안 된 거예요. 그걸 못 넘은 거예요. 그래서 다 키웠지만 열매가 없는 거예요.
다 키웠지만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이 안타까운 실패와 같은 그 재앙과 같은 그런 인생, 바로 이것이 되고 만다, 그런 이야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인생과 신앙의 구십구 세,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을 우리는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기 원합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바로 그걸 통해서 그 답을 우리는 얻기 원하는 것이죠. 자, 말씀을 통해서 우선 생각할 수 있는 그 첫 번째 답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그건 바로 하나님의 꿈을 새롭게, 더 크게, 구체적으로 꾸어야 한다. 이게 답이에요. 하나님의 꿈을 새롭게, 더 크게, 구체적으로 꾸어야 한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즉 그가 정말 지치고 무너져 있을 때 하나님은 늘 그러하셨듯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그를 다시 세우시고 돌보시는 그런 역사를 행하신 게 나옵니다. 자, 그런데 지난번에는 어떻게 하셨느냐? 지난번에는요, 마음을 만지시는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마음을 만지시는 말씀을 통해서 그를 세우셨는데, 이번에는요, 이름, 즉 아이덴티티를 말씀하시면서 그를 세워주고 있습니다. 이름, 즉 아이덴티티를 말씀하시면서 그를 세워주고 있다. 우선 하나님은요, 먼저 당신의 이름을 먼저 말씀하기 시작하셨어요. 당신의 이름. 근데 이 이름이 너무 중요한 이름이에요. 우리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하나님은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여기에서 최초로 소개하신 이 당신의 이름 전능한 하나님, 이건 히브리어로 바로 뭐냐면 엘샤다이란 말입니다. 엘샤다이. 굉장히 특별한 이름을 가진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자, 이 엘샤다이가요, 성경에 마흔여덟 번이 나오는데, 그런데 여기 창세기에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언약의 삶을 살아간 사람들한테 집중적으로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또 많이 나오는 것은 바로 욥기입니다. 욥기에는 무려 서른한 번이나 나오니까 무슨 말이냐? 예, 이 엘샤다이는요, 하나님의 언약을 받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현실의 고난에 직면하고 그 가운데 지치고 어려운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처방과도 같은 이름이다, 그 말이에요. 예, 이건 그냥 이름이 아니에요. 정말 고난당하는, 언약을 받았지만 현실 때문에 지친 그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처방과도 같은 바로 그런 이름이 바로 엘샤다이예요. 자, 이 엘샤다이, 그 뜻이 뭐냐? 전능하신 하나님이잖아요. God Almighty라고 하는 거죠. 전능하신 하나님. 에, 그런데 그렇게 번역은 했지만 사실 이 샤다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엘은 하나님인 건 맞는데 샤다이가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 샤다이의 어떤 어원들을 추측하면서 보통 두 가지의 해석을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 산 같으신 하나님이에요. 엘샤다이, 산 같으신 하나님. 이 샤다이라는 어원을 바로 산이라는 뜻의 아카드어인 사두라는 말로 보는 겁니다. 사두라는 산이라는 뜻인데 거기에서 왔다라고 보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그 뒤에도 보면 엘샤다이는요, 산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소개하기도 할 정도로 이건 굉장히 근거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하나님은 산 같으신 분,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내가 너무나 작은 것 같은데 그런데 다 버티고 서 계시는 산 같으신 분, 예. 내가 신뢰할 수 있고 내가 바라보고 의지할 분, 그런 전능하신 분, 그게 바로 엘샤다이예요. 우리가 많이 고백하는 찬양 가사 그대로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바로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하나는 뭐냐? 가슴 같으신 하나님이에요. 좀 의외죠? 가슴 같으신 하나님. 샤다이라는 말의 어원이 샤드, 가슴, 특별히 어머니의 젖가슴을 의미하는 단어에서 왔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엘샤다이는요, 자녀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는 그 전능하심이에요. 예, 그 자녀의 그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는 그러한 정말 충분한 그런 어떤 전능하심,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니고 여기엔 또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렇습니다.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녀를 가슴으로 품어주시는 하나님. 예, 여러분 아시지만 자녀에게 어머니의 가슴은요, 어, 단지 그저 젖을 먹는 그것만이 아니라 정말 아무리 무섭고 두려워도 그 가슴에 가서 안기기만 하면 끝나는, 아무리 힘들어도 그 가슴에 가서 들어가면 그 모든 것을 벗어날 수 있는, 그게 바로 어머니의 가슴이에요. 그 품에 안아주니까. 바로 엘샤다이는 그런 이미지를 말하고 있다. 그런 전능하심. 우리가 많이 고백하는 찬양 그대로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의 팔로 덮으소서, 이런 고백이 바로 이런 거죠.
무엇이 되었든 하나님은 구십구 세의 상황 속에 있는 아브라함을 돌보시기 위해서 먼저 엘샤다이라고 당신의 이름을 소개하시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엘샤다이라고 그렇게 소개하시고는 이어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제 아브라함에게 새로운 이름을 지어 주십니다. 우리 사 절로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 절 오 절 같이 읽습니다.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원래 이름인 아브람이라고 하는 이름은요, 높은 아버지 혹은 존귀한 아버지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를 높이는, 높은 아버지, 존귀한 아버지. 자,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은 무슨 뜻이냐? 많은 무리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은요, 아브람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이름이 아니죠. 정확히 말하면요, 예, 아브람이라는 그 이름을 구체화시킨 거예요. 아브람이라는 그 이름을 더 크게 확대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람이라는 이름에 아주 더 크고 구체적인 그림을 그려주신 것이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여러분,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느냐? 아브람에게 아브라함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시면서 꿈을 불어넣고 계십니다. 그에게 지금 그 이미 주셨던 그 언약의 꿈을 새롭게 더 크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꿀 수 있도록 말이죠. 그렇게 지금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꿈을 꿔라. 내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꿈을 꿔라. 이것이 바로 구십구 세 상황에 있는 아브라함을 향한 우리 하나님의 강력 처방인 거예요. 딘 셔먼의 영적 전쟁 강의를 듣는데 거기에서 그 반대 정신, opposite spirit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반대 정신. 이게 뭔가 하면요, 영적 전쟁할 때, 특히 마귀가 우리를 공격할 때, 그때 그 마귀의 공격을 이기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뭐냐? 마귀가 원하는 것을 반대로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영적 전쟁이요, 뭐, 뭐 무슨 신비한 어떤 세계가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잖아요. 우리 마음속에, 우리 생각 속에 마귀가 자기가 원하는 걸 막 집어넣거든요. 자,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알았으면요, 아예 그 반대로 가는 거예요. 어느 날 정말 우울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힘들고 그런 마음이 들면요, 그거 마귀가 준 마음이잖아요. 어떻게 되느냐? 예, 벌떡 일어나서 찬양하는 거죠. 찬양하다가 더 열받으면 율동도 하세요.
반대로 가는 거예요, 반대로. 정말 모든 원망이 막 생기고 이것도 원망스럽고 저것도 원망스럽고 마귀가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감사를 선포하세요. 감사를 선포하세요. 그냥 원망 안 하는 거 정도가 아니에요. 감사를 선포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어, 누가 너무 밉다, 누군가가 정말 내가 어, 에, 정말 너무 보기 싫을 정도로 밉고 막 어, 상처가 된다. 이건 마귀가 주는 마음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를 축복하세요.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그에게 찾아가서 사랑한다고 고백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누가 갑자기 와서 에, 사랑한다고 고백하면 무슨 뜻인지 아실 필요가 있어요. 이게 반대 정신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마귀의 입장에서 보면 감당할 수 없게 하자, 그 말이에요. 그야말로 마귀의 입장에서 본다면 영적 막가파가 되자, 영적 또라이가 되자. 이것이 바로 반대 정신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반대 정신은요, 영적 전쟁만이 아니라 우리 신앙 전반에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을 살리시고 세울 때, 예, 이 반대 정신의 원리를 너무 많이 사용하세요. 자, 보세요. 여기 아브라함의 경우도요, 지금 자녀가 단 한 명도 없어서 그 마음이 이렇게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는 구십구 세가 되었습니다. 벌써 너무 지친 거예요. 정말 소망이 끊어져 버린 거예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은 그에게 오셔서 그냥 뭐 자녀를 한 명 얻을까 말까 뭐 이런 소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열국을 꿈꾸게 하시는 거예요. 그 너로부터 열방이 생기고 열방이 정말 퍼져나가는, 퍼져나가는 많은 민족이 나오는 그런, 너는 열국의 아비, 너는 열방의 아비가 될 것이라는 그 꿈을 막 불어넣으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지친 당신의 사람들을 세우시는 전형적인 방법 중에 하나다. 제가 신대원 시절에 알았던 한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은 그 공고, 공업부 고등학교 나오셔가지고 바로 이제 사업을 시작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일을 하셔가지고 건축계통의 일을 하면서, 그러면서 돈도 좀 잘 벌고 잘하고 계셨어요. 그러면서 교회의 집사로 잘 섬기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분이 어느 날 특별한 어떤 일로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면서 그 사업을 다 정리하고 사십 대 이후에 신학교를 갔습니다. 가서 목사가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이분은요, 목사가 될 때부터 늘 기도하기를 하나님이 부르시는 곳으로 간다 라고 하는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목사가 됐는데 제일 처음 오라고 하는 곳으로 무조건 간다, 이런 원칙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일 처음 그를 부른 것이 강원도 양양 외곽의 시골에 있는 교회였어요.
가본 적도 없는. 하지만 처음 부른 곳이 그곳이니까 거기 갔습니다. 가보니까 정말 기도 안 차더라. 아, 기가 막히더라 그 말이에요. 예, 일단 뭐 교인이라고는 나이 드신 분 한 이십여 명 계시는데, 더군다나 교회가 있었는데 그게 또 무너져가지고 그 앞에 있는 비닐하우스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정말 아무것도 할 것이 없고 앞으로 뭐 교회가 잘 될 수 있는 어떤 가능성도 안 보여. 사람이 없으니까 일단. 예, 정말 황당한 곳에 그가 목회, 첫 목회지를 간 거예요. 근데 이분은요, 정말 하나님이 미리 준비시킨 것이 있어요. 뭐냐? 이분은 그 신학교 다닐 때부터 어떤 걸 갖고 있었냐면 소위 말하면 종놈 신학을 갖고 있었어요. 종놈 신학. 그분이 어떤 그 어떤 은혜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정리했더라고요. 자기가 주의 종이 딱 되려고 하는데 목사가 되는 건 주의 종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떤 날 이런 깨달음이 왔다는 거예요. 종 다음에는 무슨 자가 붙느냐? 종 다음엔 무슨 자가 붙어야 어울리느냐? 많은 경우 교회에서 주의 종님께서 그러는데 이건 완전 언어 파괴입니다. 종 다음엔 님자가 붙을 수가 없어요. 종 다음에 뭐가 붙어야 돼요? 놈자가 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분은 자기는 종놈이다. 내가 목사가 되는 것은 종놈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니까 뭐 대접받을 생각은 아예 없는 거예요. 뭐 유명해지고 뭐 아, 관심 없어요. 그래서 자기는 종놈이라고 아주 그냥 교인들한테도 나를 종놈이라고 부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 그냥 자동적으로 그 사모님은 종년이 돼가지고 예, 사모님은 굉장히 좀 불만이 있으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분은 그 어려운 자리에 갔는데 전혀 갈등이 없어요. 하나님 보내신 거니까 그냥 난 섬긴다. 그런데 하여간 그래도 할 게 없어요. 뭐 너무 무너져 있으니까 뭐 할까? 그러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교회를 건축하라. 그래서 하나님께 아니 하나님 뭐가 있어야 건축을 하지요? 어. 뭐 돈이 있습니까? 뭐 사람이 있습니까? 뭐 뭘 건축하요? 근데 하나님께서 너 그동안 해온 거 있지 않냐? 그냥 너 혼자 그냥 혼자서 지어봐라 한번. 그래서 이분이 혼자서 교회 건축을 시작했어요. 뭐 어떤 갖고 있는 모든 걸 좀 동원해가지고 재료 좀 사가지고 땅 파고 준비하면서 하여간 혼자서 교회를 건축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뭐예요? 그게 쉽지 않죠. 열심히 했지만 하다 보니까 지친 거예요.
더구나 물질이 전혀 재정이 준비가 안 됐으면 더 힘들고, 사람들은 도와주지 않고, 도와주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사람들이 오히려 상처를 주니까 왜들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니, 도와주지 못할 거면 가만히라도 있지 말이죠. 그냥 말로 뭐 시골에 교회를 지어서 못하냐는 둥, 왜 그렇게 교회를 크게 지으려고 하느냐는 둥, 교회를 짓는다고 올 사람이 있겠냐는 둥, 심지어 저 목사님이 그냥 자기 취미 활동하는 거다 막 뭐 이래가면서 막 말들 해대니까 너무 상처를 받으니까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야말로 구십구 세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 교회 임시 교회당 쓰고 있는 그 비닐하우스에 가서 주저앉아서 금식기도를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금식기도 하는데, 그런데 그때 성령께서 말이죠, 하나님께서 다르게 역사하신 게 아니라 꿈을 꾸게 하기 시작하셨어요. 그것도 어떤 꿈이냐? 교회에 대한 꿈을 꾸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교회를 짓지 못해서 지금 많이 주저앉았는데 막 주님께서 마음속에 그 교회를 바라보게 하시는데, 원래 계획은 일 층하고 중간층까지만 지으려고 했던 거예요. 한 일, 한 이 층 채 안 되게끔 이렇게. 그런데 하나님 보여준 그림은 삼 층짜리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것도 삼 층에다 뭘 지어놓냐? 그 사, 거기서 보면 바다가 좀 저 멀리 보이는데 바로 그 바다가 보이는 쪽으로 카페를 만들으라고. 삼 층에. 아니, 거기 카페 올 사람이 누가 있다고 카페를 만들어요? 카페를 만들고 소그룹실을 만들고 막 그러면서 어떤 비전이냐면 거기에 젊은이들이 꽉 들어차가지고 카페에서 뭐 차 마시고 이야기하고 교제하고 소그룹실에서 성경 공부하고 막 이런 그림을 보여주는데 가슴이 벅찬 거예요. 사실 기가 막히죠. 젊은이라고는 하나도 없는데 지금. 그런데 그 꿈 비전을 주는 순간 이분이 거기서 벌떡 일어섰어요. 그때 깨달은 겁니다. 아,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열정이 없었던 것이구나. 내가 지친 이유는 꿈을 잃어버렸기 때문이구나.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고난의 이유는 꿈을 잃어버린 것 때문이에요. 열정을 잃어버린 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뻑뻑한 거예요. 관계가 어려운 거예요. 꿈을 잃어버렸으니까, 열정이 없으니까 삶이 짜증나는 거예요. 예, 내가 꿈을 잃어버렸구나. 내가 열정을 잃어버렸구나. 그래가지고 그냥 주신 꿈을 받아들이면서 일어서가지고 나와서 다시 건축을 시작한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게 뭐냐? 자기가 다시 건축을 시작하니까 하나님이 정말 어디서 오는지 모르는 사람들을 동원하셔서 후원을 시작하신 거예요. 자기가 뭐 어떤 교회에다가 무슨 뭐 후원 편지 낸 적 한 번도 없는데 어, 전국 어디에서 알고 말이죠, 교회 건축에 헌금들을 보내오는데 건축할 수 있을 만큼 딱 필요한 것만큼 보내주시는 거예요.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를 다 짓게 된 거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게 뭐냐? 교회를 막 그렇게 짓고 있는 중에 어떤 소식이 발표됐느냐? 관동대학교의 양양 캠퍼스가 그쪽으로 온다는 발표가 났어요. 관동대학교가 강릉에 있는데, 지금은 이제 캐톨릭 관동대학으로 바뀌었지만 그게 원래 기독교 어, 대학 그 재단이거든요. 근데 양양에다가 의대와 몇 가지 해서 캠퍼스를 만든다고 하는 발표가 난 거예요. 그리고 건축한 다음에 한 몇 년 뒤에 진짜 그 관동대학교 양양 캠퍼스가 거기 세워졌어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학교는 다 준비됐는데 주변에 갈 데가 없어요. 다 논밭밖에 없으니까. 결국 카페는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교회로 그냥 젊은이들이 다 몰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그룹실마다 꽉꽉 차서 성경 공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들을 이렇게 인도하십니다. 구십구 세, 그 지치고 힘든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은 오셔서 먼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네가 믿느냐? 말이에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네가 믿느냐? 그러고 나서는 그 지쳐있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 말은요, 하나님이 막무가내로 그냥 다그치고 몰아붙이신다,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아브라함 속에 있는 상한 것하고는 대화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예, 하나님은요, 우리 속에 있는 상한 것과 두려움과 절망과 어떤 아픈 기억과 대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 가운데 있는 아름다운 것을 이끌어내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그에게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시면서, 그러면서 꿈을 다시 꾸게 하신 거예요. 예, 아브라함이 지친 것은요, 꿈이 없어서 지친 거예요. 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걸 아시니까 꿈을 불어넣으시면서, 열정을 잃어버려서 그런 거니까 다시 힘있게 열정 있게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서, 그러면서 그를 일으켜 세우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이 구십구 세 상황에 계십니까? 목사님, 뭐 구십구 세까지는 아니지만 팔십팔 세는 되는 것 같습니다. 혹은 칠십칠 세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겁니까? 무엇이든지 간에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더라도, 예, 그 어려움에서 일어나려면 꿈을 꿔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꿔야 됩니다. 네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꿈을 새롭게 더 크게 구체적으로 그렇게 꾸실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요, 우리가 꿈을 꾸기 시작하면요, 예, 제가 확실하게 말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이 준비하신 응답이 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꿈을 꾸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응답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이 구십구 세의 아브라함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처방이 바로 아브라함이라 하라 하는 것 말고 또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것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